Christmas is coming. The snowflakes will be falling. It's the most wonderful time of year. So hang up your stockings, put the tinsel on the tree, because Christmas is coming, my dear. It's the only time of year the reindeer.
신용카드를 뽑아주세요.
또 브이로그 안 찍을 거야, 이번에?
약 1km 앞 우회전하세요.
잘. 오, 이게 더 낫다.
우리 같은 립 가져온 거 보여줄까? 너무 웜 톤과 쿨 톤 아니야?
그러네. 맛있겠다.
스테이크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계세요?
맛있다.
응. 원장이 영수증 필요하세요? 아니요. 감사합니다.
밥 사주는 멋진 언니네. 카페 왔어요. 지승장이 운전함. <laughs> 뭐 먹지, 뭐 먹지, 뭐 먹지? 괜찮다, 이거. 자주?
응. 좀 좋아 보이지 않아, 이거?
야, 미우미우 같은데?
그치. 그리고 이게 약간 촥 펴지니까.
이쁘다. 그러네, 많이 나올 수 있네.
응.
아, 진짜 개웃겨.
내가 또 엄청 후보가 많았어.
어, 이것도 괜찮은데?
똑같네? 응. 그러니까 이게 비슷한 게 엄청 많더라고.
잘하는데?
멋있는 척을 막 해야 되나? <laughs> 뭐 대충 3시 정도에 도착하겠지 뭐.
여수 가서? 야, 쟤희들이 보면 기겁하겠다, 진짜. <laughs> 메모죠. 야, 그래도 시간 이렇게 적는 게 어디야? 나 원래 그냥 그날 할 일만 대충 적어놔. 나가기.
<laughs> 그니까. 그래서 밥 먹기. 밥은 나중에 정하고 내일 계획. 아주 완벽해.
응? 바다다! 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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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 카페 모이핀. 소금빵. 소금 많은 걸로.
이거 개많다.
또 밥 먹을 배는 남겨둬야 돼.
그치?
우와, 완전 다른 카페. 개 많이 샀어.
아, 맛있겠다.
이 각도로 찍으면 촉촉이 나온다.
근데 내가 너 카메라 빨이 안 받아. 진짜 지금 보는 너 너무 예쁘거든?
근데 왜 그럴까?
약간 입체적으로 생긴 사람이 그런 것 같아.
맛있다.
너무 많이 먹어.
Ocean view.
오, 좋아, 좋아, 좋아. 너무 잘 나오고 있어.
미리 와봐. 나 지금 잘 나오는 스팟을 알아.
케이블카.
와, 간다.
야, 대박. 나 케이블카 완전 오랜만에 타.
야, 나 블루투스 할 수 있어. 아, 예쁘다.
우와, 너무 좋아.
아, 예쁘다, 진짜.
너무 좋아. 너무 좋다.
너의 브이로그 그, 아, 엘리베이터 타나 봐.
고기 먹으러 왔어요.
<laughs> 빨리 가자.
마블링 봐. 이 마블링 어쩔 거야.
야, 친구야, 빨리 보자.
와, 된장 미쳤어. 너무 맛있다, 진짜.
돈 받아봐. 오늘의 야식.
아, 진짜 여기 다 하고 새벽 3시에 라면.
양심 지킨다고 하나 나눠 먹어.
이거 맞아? 한 개 나눠 먹기로. 닭볶음탕, 불람닭발, 순천점.
닭발집이야. 닭발집인데 그 맛있어.
데려다줬어! 엄마 아니야? <laughs> 개 든든함. 여러분, 저 캐리어 샀는데 색깔이 너무 예뻐요. 완전 커. 진짜 대박 크고. 색깔이 너무 예쁘다. 실물이 훨씬 예쁜데 안 당기네. 너무 예쁜데? 아메리칸 투어리스터 제품이고 이런 색깔이에요. 완전 딸기 우유 핑크. 크기가 이렇게 모자 놔두면 이 정도? 25인치. 펼치면 이래요. <gasps> 안에도 핑크핑크 이뻐. 너무 예쁘죠? 완전 잘 샀어. 이렇게 바퀴 완전 짱 부드럽지롱. 너무 예쁘죠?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여러분, 제가 목도리를 샀는데 실제로 봤을 때 어떤 느낌일지 보고 싶어가지고 두 개를 샀어요. 한 개를 반품을 하려고. 근데 위에가 좀 더 쿨하고 밑에가 살짝 좀 더 웜한 하늘색인 것 같은데 뭐가 더 예쁜가요? 색깔 차이 보이시나요? 아, 이게 조금 더 도톰한데 털이 엄청 많이 날리는 느낌? 그리고 짜잔! 요런 블루 니트도 샀답니다. 블루에 꽂힌 사람 같네. 끝쪽 디테일도 달라요. 좀 더 이렇게 통통한 재질이고 얘는 약간 이렇게 좀 더 얇은 느낌?
자주행 탑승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핑크 핑크. 제주 삼다수.
확실히.
응. <gasps> 뭐야? 진짜 예뻐.
하실 때 위아래 하얀색 화살표 보이시죠? 이쪽 방향으로 넣었다 빼주시면 연두색 불 들어올 건데 그냥.
따라라라. 여기 너무 좋아. 여기 너무 이뻐요. <gasps> 뷰가 너무 이쁜데?
어, 소니 노랗다 그러지 않았어?
그거
괜찮. 예뻐, 진짜. 국방이긴 하거든.
오, 아,
아, 귀여워.
감사합니다.
1세트.
너무 맛있는데? 다 맛있어.
응.
진짜 다른 카페 가는 거보다.
언니가 응. 진짜 여기에서만 있어도 행복하다. 너무 맛있다. 완전 제주의 맛이다.
와, 너무 좋아요, 여기. 와, 너무 좋아. VJ 특공대 아니세요? <laughs> 너무 좋다.
괜찮아. 숙성도 드디어 냄새가 벌써 미쳤어.
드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 상태에서 소금 찍어 드시면 고기 본연의 맛을 즐기실 수 있으세요. 못 드신 거 제외하고 올려 드시면 되시고요.
오늘 무조건 바다 가서 사진 찍어야 된다.
어디 바다 가지? 연돈 갔다가.
아, 너무 이쁘다 여기. 너무 이뻐. 날씨 너무 좋아. 아, 제주 왔어요. 갈치조림 먹으러.
돌고 돌아 갈치조림. 맞춘 것도 아닌데 이렇게.
내 옷이 진짜 쨍하구나. 맛있겠다. 맛있겠다. 양념 봐.
아, 이건 뭐지? 이거 갈치 뼈튀김이야?
우와. 완전 환상이야.
한치 노래고요.
맛있겠다. 우와.
감사합니다. 큐. 너무 멀어서 어떡해? <laughs> 어미새다 어미새.
너무 맛있어요.
이거 오징어 젓갈인가? 응, 완전 맛있어.
새우까지는 운이. Sweet girl. 응. 오늘은 파래기. 완전 윤슬이네, 윤슬. 너무 예뻐, 너무 예쁘네, 너무 예쁘네. 와, 진짜 예쁘다.
너무 예쁘다. 야, 용머리 너무 예쁜데? 나 용머리 처음 와보는 것 같아.
귀여워.
언니 왜 이렇게 쪼꼬미야?
카페 왔어요. 커피 스케치. 아니, 음료 4개 시켜.
이거 진짜 맛있다.
여기가 view가 이래요. 너무 대박이야.
안 달거든? 근데 맛있어. 생과일이지.
응. 이거 너무 맛있다.
아니, 너무 맛있어.
이게 진짜 맛있어.
그리고 이것도 뭔가 말차와 그 치즈의 배합 비율이 진짜 끝내줘.
응, 이게 말차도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토마토. 우리 집 맛집이네. 맛있다, 이거. 미쳤다.
카페 view 좋다. 터레기들 뿌이. 연돈. 메뉴 한 개씩. 좋아요.
치즈파스는 5분짜리 주문하겠습니다.
연돈.
맛있다. 김치 무조건 있어야 돼.
별로 기대 안 했는데 맛있어.
뭔 느낌?
Good.
아, 언니 응.
바삭바삭하다. 치즈볼 카스.
맛있겠다.
맛있어요.
이거 어디까지 들어가는 거야? 더럽게 해도 되겠는데? 국수 아니야?
완전 맛있게 생겼어.
걸어서 왔다. 걸어서 신라로.
드디어 숙소에 들어왔습니다.
안에 즙도 있네?
맛있다. 맛있다, 젤리.
좋아. 맛있다.
빠이빠이. 빠빠이. 가자. 오늘은 바람이 엄청 많이 부네.
마지막 날 안녕.
냄새 대박. 바다 냄새나. 하나 추천 맛집. 이야.
너무 맛있겠다.
문어가 와. 통실통실하다. 와, 냄새 대박인데? 아, 감사합니다. 이거 너무 맛있어.
되게 친절하시다.
강추 강추. 책임자 앞에 먹으러 왔어요. 날씨가 너무 흐려.
지금 비 오고 있어.
아, 수상하게 생겼어. 눈사람 패턴 매트. 맞춘 거 아님?
비 올
TT를 샀어요. 당연히 없을 줄 알았는데 있어버려. 그래서 바로 주세요. 이랬어. 와우. 짜잔. 근데 완전 털이 완전 많아. 영롱. 여기 투투. 아이 예뻐. 쪼네 쪼네.
예쁘다.
아, 우와.
어머, 완전 섀도우 재질인데?
너무 예쁘지?
어.
향이 나네? 약간 향수 냄새 같은?
응.
우와. 가루 미쳤다.
어, 오. 너무 예쁜데?
예쁘네.
집 간다.